네, 안녕하세요. 박선생TV입니다. 예, 오늘은요, 어, 올클체에 대해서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지금 테스트업의 rebalancing 업데이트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 잠깐 정리해드리고 올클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rebalancing부터 잠깐 보여드리면 일부러 켜놨거든요. 여기 보시면 업데이트에 보시는 방법은 테스트 서버 누르시고 여기 rebalancing 누르시면 됩니다. 예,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정리만 해드리면 다음 주에 저희한테 적용이 되겠죠. 어스가디언이 원래 팔십부터 사 레벨당 데미지 감소 일이었는데 이제 구십을 그냥 공짜로 만들어주잖아요. 그래서 이 레벨당 뭐 실버, 골드, 아크 올라갈수록 데미지 감소가 되고 최대 십까지 올라간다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인페르노랑 이제 뭐 소로 프레임 이런 거는요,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엠피 소모량이 늘어나면서 지속시간을 늘려놨습니다. 이거 되게 좋은 업데이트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기 지금 안 적어놨는데 여기다 정령옥을 소모하는데 정령옥을 소모 안 하게 하고 엠피를 더 쓰게 하고 지속시간을 늘렸다고 하면은 이거는 검요정 같은 거 하시는 분들한테 대박입니다. 왜냐하면은 엄청나게 그 정령옥 같은 거 소지를 많이 하기 때문에 검요정이 돈을 많이 썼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대박이죠. 근데 아마 빼먹었을 거예요. 정령옥은 들어가고 변경 사항만 올려놓은 것 같거든요. 지속시간은 많이 늘어나가지고 이제 검요정 하시는 분들은 좀 할만하다, 이렇게 제가 이해를 했고요. 또 하나는요, 땅요정 어스하고 인페르노 소울오브 불요정이거든요. 전설 이상급 분들은 두 개를 쓰잖아요. 그래서 검요정도 이제 조금 할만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불하고 땅을 받으면 데미지 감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속시간 길게 쓸 수가 있고, 뭐 발동 확률도 상승했기 때문에 데미지도 잘 들어갈 거고요. 여기 하나 아쉬운 업데이트는 만약에 나중에 후에 될지는 모르겠지만 전에도 제가 라이브 때 말씀드렸었는데, 어, 요정은 업, 업을 하게 되면은 명중이나 추타 붙는, 예, 레벨업을 했을 때 그게 다 원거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활요정들한테만 조금 장점이 됐는데, 그거 만약에 뭐 힘을 찍었을 때나 뭐 인트를 힘 같은 거 찍었을 때 그, 어, 명중 같은 게 원, 근거리로 붙고, 그 다음에 덱스를 많이 찍은 캐릭터들은 원거리로 붙고, 이런 시스템을 좀 적용을 한다면 이제 활요정이나 검요정을 선택할 때 조금 더 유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은 검사 스킬 rebalancing, 요거는 뭐 제가 눈에 갔던 거는 뭐 더 패러독스 블레이드, 블레이드는 전투할 때 가끔 쓰거든요. 데미지 좀 더 잘 들어가면은 좋을 것 같고, 팬텀은 개별 쿨 타임, 어, 이런 것도 괜찮고, 저지먼트가 좀 낮아졌는데 이거 사실 컨트롤 잘하면 큰 문제는 안 돼요. 그래서 한번 쭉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전사 스킬은 대부분 다 읽어봤는데 하향됐습니다. <laughs> 그냥 전사분들 하향됐으니까 안 좋은 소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한번 읽어보세요.
자, 그리고 이제 이제 주로 얘기하려고 했던 올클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일부러 요정을 켜놨어요. 어떤 것 때문에 이야기를 하려고 하냐면, 이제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게 티제이하고 올클체입니다. 근데 오늘은 rebalancing 때문에 사실 저렇게 업데이트 팍 올라올 줄 모르고 올클체를 그냥 정리를 해봤어요. 주변에 지인분들하고 얘기한 거, 혈원분들하고 얘기했던 것들, 그리고 기다리는 분들이 어떻게 지금 클체를 준비하고 있고, 요런 것들을 지금 한번 영상에 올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뭐 제 말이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어, 보시고 뭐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더 좋은 생각 같은 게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고 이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좀 말씀드려 볼게요. 우선은 이번에 클체를 하게 되면 부분 클체는 이제 의미가 없습니다. 게임이 지금 완전 하락세고, 거기다가 어, 올클체를 안 하게 되면은 부분 클체, 예를 들어 지금처럼 용기사, 뭐 군주 요것만 클체 해준다 이런 식으로 된다 그러면은 어, 또 기다리다가 다 떠나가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올클체만 앞으로는 진행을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이제 클체를 할 때 이전 방식이 있었어요. 그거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여기 리스를 해볼게요. 자, 요 구십사짜리 뉴진스가 창기사잖아요. 제가 만약에 요정으로 클체를 해요. 그럼 오십육 이상 클체를 만들어, 아니, 저기 요정을 만들어 놓고 얘를 클체 신청을 하면 어, 다음 주에 얘는 일이 되고 얘가 구십사 요정으로 변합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는 스킬이 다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뭐 나머지 엘릭서도 그대로 있고 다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좀 우리가 유저들이 조금, 어, 지금까지 투자한 거를 손해보지 않고 원하는 방향으로 오늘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그게 뭐냐면 여기 상태에서 이렇게 옮겨가잖아요. 그러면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럼 제가 구십사 요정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됐는데, 제가 지금 여기서, 어, 지금 엘릭서 보시게 되면 열두 개입니다. 그리고 이제 창기사에는 열다섯 개가 있어요. 만약에 넘어오게 되면 이십칠 개가 되는 거잖아요. 풀엘릭입니다. 오십팔, 아니, 그 구십팔 찍었을 때, 예, 풀엘릭인데, 그거를 남겨줬을 때 다 찍지 못해도 뭐 엘릭서 남겨준다던가, 아니면은 이게 넘어와야 돼요. 그대로 엘릭서를 그대로 넘어와서 하는 방식이 우선, 어, 유저들한테 손해를 안 보는 방식이죠. 그래서 엘릭서랑 아임포인트, 여기 보시면 밑에 골드 눌러보시면 아임포인트 나오거든요. 요 아임포인트도 예를 들어서 저는 구만이 있는데 저 창기사에 백만이 있어요. 그럼 넘어와서 백구만이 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뭐 이억 포인트까지 옮겨준다, 이런 식으로 공지를 해서 넘겨주면 굉장히 좋은 그 올클체가 되겠죠. 그래서 아임포인트랑 엘릭서는 넘어와야 된다. 그리고 엘릭서를 뭐 녹일 땐 우리가 막 천만씩 냈었잖아요. 뭐 어떤 방식이던 간에 아무튼 이렇게 옮-, 넘어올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캐릭이 아주 깔끔하게 넘어오겠죠. 또 하나 잘못 얘기했던 건 뭐냐면, 피니지 방송에서 혹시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저게 만약에 창기사예요. 근데 저게 만약에 뭐 increase weight랑 다 배어 있어요. 배어 있는데 그걸 넘겨왔을 때 우리가 이제 지금 이건 예전 방식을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 캐릭 자체를 그냥 바꿔준다고 그랬죠. 만약에 이게 요정이면 창기사로 클체를 했을 때 이대로 해서 경로과자라는 이름으로 창기사로 그냥 클체를 해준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창기사랑 요정은 스킬이 다릅니다. 마법도 다르고 배울 수 있는 마법도 다르죠. 일 단계까지 못 배우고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럼 이 마법들이 다 날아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무슨 얘기냐면 그렇게 클체를 하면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 게, 결국 너희는 이 요정들 이거 다 지워버리고 창기사 스킬을 새로 배울 때 팔아먹겠다는 얘기 아니냐, 뽑기로. 이런 얘기를 또 듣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방식은 별로 안 좋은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엘릭서랑 아임포인트를 다 옮겨주는 방식으로 해서 랩이 넘어오고 엘릭서 넘어와서 내가 투자한 걸 그대로 뽑을 수 있는 그런 올클체가 되면 아, 올클체 잘했다라는 얘기를 듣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하나 또 문제가 됐던 게, 얘기가 나왔던 게 뭐냐면 성물이에요. 성물은 자 보세요. 지금 얘는 한 개만 해놨어요. 이제 보조입니다. 자, 요 네 칸이 있고, 만약에 저 지금 저 계정에는 네 개가 있거든요. 창기사에는. 그럼 넘어왔어요. 그럼 요 세 칸은 채워지겠죠, 나머지가. 근데 얘는 두 개잖아요. 그럼 이게 두 가지 방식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는데, 접속을 딱 했을 때 여기 뭐 플러스가 돼 있어 가지고 딱 누르면 이게 두 개가 떠요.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마방육이고 걔는 얘를 데미지 삼이다. 그러면 데미지 삼을 눌러서 선택해서 그냥 여기다 박아버리던가, 아니면 사실 이거는 가르쳐주면 안 되는데 엔씨가 돈 버는 아이디어긴 하거든요. 이게 옆으로 이렇게 밀어가지고 두 개 정도로 쓰게 말씀, 만들어준다고 하면 <clears throat> 우리가 공격을 할 때도 있고 방어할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넘겼을 때 하나를 더 쓸 수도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얘도 되고 얘도 되고 한다고 그러면 우리가 계속 돈 쓰는 게임이 돼요. 왜냐하면은 만약에 법사랑 싸우는데 마방이 필요할 때 마방을 옮겨놓고, 만약에 내가 격수로 가서 때리는데 비밀지가 필요할 때 이거 넘겨가지고 하는데, 이걸 넘기는데 예를 들어서 뭐 포인트 같은 걸로 또는 엔샵에서 어떤 아이템을 지정해서 팔아요. 그러면 우리가 돈 주고 사가지고 바꿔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해서 지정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아이디어도 있다는 거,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저희끼리. 자, 이렇게 해서 넘어오면 이걸 채워주고, 체가도 마찬가지. 지금 여긴 없지만 그 구체가예요. 그러면 넘어와서 뭐 박아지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하고, 여기는 없지만 지배자의 표식이 저기 있다면 갖고 와서 채워주고 하면 완벽한 캐릭터가 되겠죠. 그럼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만약에 제가 네 개가 있어요. 그러면 채워졌죠. 그럼 제가 원하는 거를 클체를 했기 때문에 이것도 다 해요. 그죠? 나중에 가면. 그래서 돈을 더 쓰게 됩니다. 그래서 클체를 하실 때는 엔씨분들, 어, 조금 생각을 잘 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면은 다른 분들이 더, 예, 투자를 더 많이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스킬들, 스킬들은 그냥 그 캐릭을 바꾸는 건 사실, 어, 아까처럼 욕 먹을 거예요. 그래서 넘어오는 방식의 지금 클체를 한 번이라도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그 다음에 얘기한 대로 뭐 바꾸더라도, 그럼 지금 준비하셨던 분들은 이번까지는 그냥 똑같이 이런 식으로 바꿔서 스킬 같은 거 다 배우는 거는 손해보지 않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피니지에 말했던 것처럼 이거 없애고 이걸 바꿔주는 형식으로 한다고 하면 그때는 이해를 할 겁니다. 근데 갑자기 바꿔버리면 욕을 먹겠죠. 자, 마지막으로는 저번에 피니지 그 방송할 때 라이브에서 많이 얘기 나왔던 겁니다. 바로, 바로 각인템 얘기인데, 스내퍼 룸티스 포함이고, 뭐 우리가 얘기하는 마한, 우리 맨날 마한 때문에 돈 많이 썼죠. 그 다음에 어, 마족무기 뭐 이런 거 있죠. 그리고 이제 기존에 옛날에 오래되었던 각인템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원래 클체 했었을 때 이 캐릭 안에 있는 거를 창고에 맡겨줬죠. 근데 안 되는 템들이 있었어요. 근데 안 되는 템이 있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안 되면 제가 손해보는 거예요, 유저가. 왜 자기들 마음대로 안 돼요. 제가 만들었던 템들인데. 그래서 마한이랑 뭐 마족 템들 뭐 그런 거 있죠. 뭐 앨리스 뭐 옛날에 막 나왔다가 안 나왔던 검들 있잖아요. 그런 게 여기 각인으로 바뀌어 있다고 하면은 클체할 때는 어 뭐 홈피에서 신청을 다 해놓던가 아니면은 다 각인템 자체는 다 넣어줘야 됩니다, 원래는. 그래서 클체를 했을 때 그걸로 딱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 귀속이 되게 하던가, 아니면 그냥 쿨하게 각인템도 그냥 창고 옮겨줄 수 있게, 어차피 이 계정 안에서 노는 거잖아요. 보조 키울 일도 이제 크게 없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 더 좋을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뭐 축 칠악세만 또 옮겨줬었잖아요. 축 휘장 문제 굉장히 비싼 것들만 옮겨줬었잖아요. 근데 육짜리 정도도 옮겨주는 것도 상시로 바꾸는 것도 괜찮아요. 클체 기간에만 해줘도 괜찮고, 그 옛날에 했었었거든요. 그런 거는 잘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생각한 건데, 이제 쪼잔하게 뭐 화염의 기운 막 무슨 열쇠들 있죠. 그런 거 다 지금 캐릭마다 다 귀속시켜 놨거든요. 그거 저희 지금 많이 필요하고 그걸로 모아서 메달도 모으고 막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좀 항시 좀 지금 이 뭐 클체 말고도 항시 창고에 자유롭게 맡겨줄 수 있게 화염의 기운 같은 거, 그런 거는 바꿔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훨씬 더 게임하는데 좀 수월해지잖아요. 다 자기네들이 돈이긴 하지만 저희가 결국 그걸 소진을 시켜야지 아깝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더 많이 또 사고 쓰는 거거든요. 그것도 잘 생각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어, 전에 피니지 방송을 했을 때처럼 말도 안 되게 캐릭을 바꾼다는 이 개념, 이 자체 요정을 뭐 요정, 어, 다른 창기사나 법사로 확 바꿔준다는 개념이 아니고, 한 번쯤은 무조건 공지를 해서 나중에 두 번째는 그렇게 바꾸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지금 준비해 놓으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이미 자기가 가려고 했던 클체 캐릭터들의 그냥 마법 다 배워놓고 거기에 뭐 각인템도 있는 분들도 있고 다 있기 때문에 어, 한 번쯤은 무조건 지금 말씀하셨던 대로 엘릭서 넘겨주고 아임포인트 넘겨주고 옛날에 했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어, 옛날 방식으로 하는 걸 한번 하셔야 되고, 그리고 말씀드렸던 대로 뭐 중간에 스킬들하고 뭐 성물들하고 이런 거 정리를 좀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스킬들도 레어 스킬은 레어 스킬끼리, 뭐 전설 스킬끼리, 뭐 유일이냐 그냥 신화냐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엉키지 않게 딱 조율 잘해서 클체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얘기해 봤고요. 추가적인 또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거나 뭐 제가 하는 거에 얘기 드렸던 거에 뭐 반대도 할 수 있고 같이 찬성도 할 수 있고 하는 거니까 재밌게 영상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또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